안녕하세요. 제가 오늘 여기 있는 도미노를 발로 차서 한번 넘어뜨려 볼게요. 오늘 책 도미노지만 발로 하면 떨려. 성공. 근데 괜히 했나? 됐고. 오늘은 생쥐를 잡아볼 거예요. 안녕. 우와. 난이도 3. 마술을 한번 보여볼게. 자, 우선 생쥐를 오늘 잡아볼 거예요. 네, 오늘 잡아볼 생쥐가 살짝 이건 햄스터급 생쥐인데 뭐 귀엽지는 않은데 그런 뭐 어쨌든 뭐 됐고 시작. 그리고 이건 다음 시간에 접어볼 거고요. 어쨌든 잔말 말고 시작. 우선 세모를 접어주실게요. 그리고 자료 출처는 네모아저씨 페이퍼 애니멀에서 보고 접은 거라 어려운 구간 있으면은 보여드릴게요. 책을 직접. 그리고 방향 못 찾겠어. 그리고 이 끝이 여기에 만나도록 접었다가 그 다음에 펴가지고 여기가 이 선에 만나도록 이렇게 접어주는 거예요. 여기까지 잘 접었죠?
엄마, 아빠 운동 갔다 올게요. 어? 운동 갔다 올게.
이렇게 다시 접고 이렇게 접고
그래, 또 갔다 와서 금방 오겠어. 알았어. 알았어.
이렇게 여기 이 선이 있잖아요.
8시 반이면 이전에 올게.
이 선이 있어.
금방 올게. 40분, 40분 걸려.
아마 이 선이 있어요. 이 선에 여기만
나 어이 동생이다, 그죠?
하고 여기도 반으로 이렇게 만나도록 접어준 다음에 아, 이거 살짝 어렵다. 이제 아니라 여기 이 빼내는 거 여기 이렇게 됐지. 여기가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를 여기 있잖아요. 여기를 이렇게 펼치면서 눌러줘. 뒤로 틀어줘가지고
모든 친구들, 엄마 책까지 정리해주고 있어. 엄마가 바깥에 빼는 책까지 정리하고 있어.
그 다음에 이거를 안으로 이렇게 집어넣고 안으로 집어넣고 빼고. 근데 이것도 1편만 있는 게 아니라 2부까지 있을 거예요. 이거를 안으로 또 집어넣고 이건 저절로 안으로 들어가죠. 여기를 이렇게 펼쳐주실게요. 여기가 왜 이렇게 이상하게 되지?
틀렸어, 틀렸어, 틀렸어. 됐어. 맞아.
이렇게 되면은 여기를 이 선에 맞춰 접어주시고 여기가 이 선에 만나도록 이렇게 접어준 다음에 눌러줬고, 그 다음에 이 선 있죠? 이 선이 자절로 생길 거예요. 이 선에 맞춰서 한 번 더 세게 접어주고 이거를 와리가리 이렇게 하고 와리가리 또 와리가리 와리가리 여기 안에 또 집어넣고 여기 안에 또 집어넣고 왜 이렇게 많아? 집어넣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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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어넣고. 아, 그리고 저번 시간에 접었던 거 좀 제가 이상하게 접은 거 좀 이해 부탁드리고 이거 많이 봐주세요. 네, 다음으로 넘어가고 우선 되고, 그 다음에 이거를 위로 이제 또 똑같이 접어주실게요. 아까랑 똑같으니까 그냥 빨리 접고 올게요. 시청자 여러분들은 아까랑 똑같으니까 뭐 이따가 영상 뭐 잠깐 멈춰주시고 하면 되고요. 이렇게 하고
조심해, 조심.
뺀 다음에 안으로 집어넣고 여기도 아까랑 똑같이 들어 올리고, 오늘은 이 페이지에서 끝내고 나중에 또 2부를 할 거예요. 이렇게 이거를 이 선에 만나도록 접어줄 거예요. 이렇게 접고 위에를 또 이 선에 만나도록 접고 피고 이 안에 손가락을 집어넣어서 눌러 접고, 여기 이렇게 삼각형으로 이렇게 선이 생길 거죠? 이 선대로 올려주고 또 이거를 내려주고 또 이거를 이렇게 반선이 보일 거예요. 이 선대로 접어주신 다음에 이제부터 살짝 어려울 거예요. 이렇게 됐죠? 방향을 돌려가지고 여기 볼록 튀어나온 쪽이 뒤로 가도록 그 다음에 뒤로 돌려주실 거예요. 이거 이 귀, 여기 귀가 될 거예요. 귀 쪽을 아래로 내려줄게요. 반대쪽도. 그 다음에 이거를 이렇게 끌어당겨 가지고 아래로 착지 해주실 거예요. 그리고 이제 머리를, 이거 하면은 머리는 거의 완성이죠? 다 완성한 건 아니죠? 이거 이 귀를 이 선에 맞춰서 접고 반대쪽도 똑같이 선에 맞춰서 아까처럼 접고, 이 볼록 튀어 이게 너무 뾰족하니까 이걸 안으로 집어넣고 반대쪽도 똑같이 안으로 집어넣을 거니까 안 보여줄게요. 그 다음에 이 뾰족한 부분이 이 선에 만나도록 잘 접어주실 거예요.
굳이 엄청 그렇게 막 잘 접으시지 않아도 돼요. 됐죠? 핀 다음에 아주 살짝만, 아주 살짝만 이렇게 벌려가지고 아주 살짝만 들어 올린 다음에 다시 가지고 이 주름에 이것도 똑같이 이렇게 해준 다음에 이번엔 좀 크게 이제 코를 접을 건데요. 이거를 이 안으로, 이 선 있잖아요. 아까 접은 선, 그 안으로 이렇게 접어주실 거예요. 안 나오면 살짝 빼가지고 이렇게. 그래갖고 횡지 얼굴이 너무 크니까 또 이 안에를 살짝 집어넣고 반대쪽도요. 반대쪽도 똑같이 집어넣어 주시고 그 다음에 머리는 거의 완성했으니 막 귀를 거예요. 이제 이거를 벌리고 살짝 위로 올린 다음에 이거를 꺾어서 이렇게 잡아줄게요. 반대쪽도 똑같이 아까랑 똑같으니까 그래 좀 빨리 할게요. 됐죠? 그 다음에 이거를 살짝만 내려주시는 거예요. 반대쪽도 살짝만. 이거를 그 다음에 이 안으로 잡아주시는 거예요. 이 안에 선 있잖아요. 이 선까지 접고 내려주시면 그라도 반대쪽도 똑같이 잡아주시고 내려주시고 이거를 선을 별로 중요하잖아요. 위로 빼주시는 거예요. 이것도 아까랑 똑같이 위로 접어주고. 네, 오늘은 이게 끝이에요. 내일 2부 또 할게요. 2부. 이거를 이 선을 찝어가지고 아래로 내려잡아 주신 다음에 한 번 더. 찝어가지고 아래로 내려주신 다음에 위로 다시 올리면은 자, 이렇게 여기까지 완성되었어요. 그러면은 또 다음에 2부를 진행할까요? 아니면은 지금 계속 이어서 할까요?
지금 하는 게 낫겠지? 그 다음에 이거를 요 안을 당겨 접어가지고 이렇게 눌러주고 반대쪽도 당겨서 이렇게 당기고 굽히고 완성. 그 다음에 이거를 이렇게 당겨주고 역을 또 안으로 이렇게 넣어주시고 이걸 또 밖으로 꺼내주시고, 그쵸? 그 다음에 이거를 안으로 집어넣는 거예요. 이렇게 안으로 집어넣어주시고 여기도 똑같이 안으로 집어넣어주시고 발을 안으로 들어갔다가 또 뺐다가 안으로 들어갔다가 또 뺐다가, 그럼 이렇게 쥐가 완성이 되었어요. 권투시합. 내가 더 작지? 왜 내가 더 작아? 이차 이런 진짜. 빠이빠이. 응? 안녕. 안녕. 슈퍼 점프.